블랙 프라이데이가 시작이 되잖아요. 제가 담아놓은 제품은 바로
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이제 곧 1년의 가장 큰 행사 무신사의 블랙 프라이데이가 시작이 되잖아요. 제가 무신사의 딸로서 제 wishlist를 공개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오늘 보면서 여러분들 장바구니 쏙쏙 담아뒀다가 바로 사지 말고 세일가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보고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무신사의 관여가 전혀 없는 저의 찐pick이기 때문에 이게 세일할지 안 할지 저도 몰라요. <laughs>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제가 담아둔 브랜드는 999 휴머니티라는 브랜드인데요. 제가 롯데월드몰 놀러 갔다가 여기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쭉 구경을 하는데 너무 제 취향인 게 많더라고요. 여기서 예전에 뉴발란스 냈다가 진짜 난리 났던 그 뉴발란스 기억하시나요 다들? 제가 담아놓은 제품은 바로 토트백 같은 이 제품과 sweatpants인데 시그니처 문양, 요게 포인트거든요. 어디에 들어가도 아주 힙해져. 절개선이 진짜 예쁘게 들어가 있지 않았나요? 근데 지금 살 수가 없는 게 지금 너무 생정가야. 그래서 지금은 좋아요만 좀 눌러뒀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그레일즈. 이번에 너무 예뻐 보이는 가방이 보이는 거야. 제가 요즘 이렇게 흐물거리는 듯한 유연한 쉐입의 가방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컬러감까지 되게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여기가 보면은 발렌시아가 맛이라고 하죠. <laughs> 쭈글쭈글한 느낌의 후드, 엄청난 오버핏 바지, 이런 느낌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레일즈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글렉입니다. 여기서 제가 핸드 워머 별 모양 들어가 있는 거 너무 귀여워서 담아놨고요. 그다음에 머플러도 이 별 모양들이 진짜 하나만 매줘도 너무 포인트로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담아놨습니다. 바지들도 보시면은 핏감이 장난 아니에요. 밑단의 핀턱이라든지 입체적인 포켓이라든지 디테일이 정말 정말 많은데 컬러도 되게 다양하고 여기 지금 베스트셀러를 보면요. 이런 캐주얼한 의류들을 정말 잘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의류가 아닌 것도 담아놨거든요. 러그 같은 게 있었는데 이 외계인 그려져 있는 게 너무 귀여웠어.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글로니입니다. 글로니가 처음에 전개할 그 시점에 비해서 캐주얼한 옷들이 많아졌어요. 미국 10대 여자애들이 좋아할 만한 진짜 딱 붙는 반팔티, 나시, 반바지 이런 거를 막 했다면 겨울이 되니까 제가 입을 만한 옷들이 굉장히 늘어났더라고요. 그중에서도 지금도 판매 1위를 달리고 있는 레더 자켓.
여기 안쪽에 카라 부분에 털이 달려있고 전체적으로 가죽이 워싱이 싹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같이 담아뒀던 게 PKT. 이건 특이한 게 밑단에 스토퍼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컬러감이 많아서 여러분들 취향껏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나이스 고스트 클럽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나고클은 제가 얼마 전 그 비요뜨에서 파츠라고 세컨 레이블 브랜드를 같이 소개를 드린 적이 있어요. 릴스에서도 단독으로 코디를 쪄줄 만큼 이 브랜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사실 의류도 의류지만 굿즈들을 너무 귀엽게 내서 이거 지나칠 수가 없거든요.
너무 귀여운 blue boy keyring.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머그컵. 진짜 제가 컵 그만 사겠다고 다짐을 하고 했는데 세상에 너무 귀여운 컵들이 많아. 그래서 담아놨습니다, 일단. 나고클에서 요즘 밀고 있는 그런 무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귀엽고 키치한 느낌의 그래픽 들어간 티셔츠들을 많이 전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롱 슬리브들 많이 보이고 살짝 계절감이 안 맞을 순 있어. 근데 패딩 안에 이런 거 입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네가티브3라는 브랜드고요. 제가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신발 종류들이 약간
슬라우치 부츠라고 해가지고 흘러내리는 듯한 디자인의 부츠들인데요. 브라운은 그냥 브라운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워싱이 들어가 있고 블랙은 진짜 싸구려 가죽이 아닌 그 질감들이 너무 예뻐요.
좀 트렌디한 느낌으로 신발 하나 get하고 싶다. 근데 오래오래 잘 신을 수 있는 걸로 하면 무조건 네가티브3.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 네스티 팬시 클럽입니다. 제가 요즘 camo 패턴에 푹 빠졌잖아요. 여기 이 스티치 들어간 느낌이나 뒤태, 뒷주머니에 팬시클럽 로고 이렇게 딱 박혀있는 이거는 사계절 내내 정말 잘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예뻐서 같이 담아놨습니다. 다음은 제가 노스페이스를 몇 개 담아놨는데 되게 귀여운 베이비 핑크 컬러의 노스페이스들이 있더라고요. 뭐 하나는 뭐 화이트 라벨이고 하나는 키즈고 아니면 하나는 그냥 여성 눕시고 이런데 원래 노스페이스가 키즈가 좀 싸거든요. <laughs> 그래서 내가 체형이 조금 작다 하시는 분들은 키즈로 가도 될 것 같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가 제가 저번 wishlist 영상에서부터 너무너무 사고 싶었던 노우트라는 브랜드입니다. 여기에 짐색이 하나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베리웨이 팝업을 했잖아요. 그 팝업에 누가 이 짐색을 메고 온 거야. 흐지부지 시키려고 했는데 이거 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겸사 한 시즌이 바뀌는 동안 뭐가 나왔나 봤더니 아 이게 볼 캡도 귀엽고 비니도 귀엽고 신상들이 너무 예쁜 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소개를 안 할 수 없지. 노이아고라는 브랜드고요. 보통 경량 패딩들은 비싸요. 왜냐면 덕 다운 들어가 있고 그 경량 패딩 예쁘게 만들기도 쉽지 않고, 근데 여기 가성비로 경량 패딩이 나온 거야. 경량 패딩이 지금 5만 원대예요. 딱 봐도 지금 패딩 얇긴 하거든요. 근데 경량 패딩 입문자분들은 이런 아저씨 스타일의 패딩 자체가 도전이 어색할 거란 말이지. 그래서 입문자분들에게 스타일링을 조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연구를 하기 위한 <laughs> 제품으로 굉장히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체크 windbreaker. 제가 체크에 그냥 너무너무 빠져가지고 지금 이번 연도 내내 체크가 안 들어간 코디들이 없었어요. 근데 이 windbreaker 체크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같이 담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그 슬라우치 부츠에 빠져있다고 했었잖아요. 누스라는 브랜드의 버클 슬라우치 부츠예요.
굽이 높지 않아서 밑창이 살짝 판판해 보이는 그런 느낌? 뾰족한 느낌? 이런 것들이 되게 세련됐더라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니어노어라는 브랜드고요. 여기는 저도 완전 처음 봐요. 근데 요즘 제가 바지 그 뒤편에 로고 플레이나 그 그래픽이 왕왕 들어간 약간 위켄더스 바지 같은 그런 느낌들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런 바지들 계속 제 추천에 뜨는 거예요. 여기 생지 색감이 너무 그 장미랑 잘 어울리고 예쁘더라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다이닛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이 다이닛이라는 브랜드가 뭘 잘하냐면 캐주얼하고 트렌디하게 입어도 살짝의 어른스러움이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이제 sweatpants.
라든지 슬랙스, 부츠, 패딩 조끼, 가방, 패딩 해가지고
추천 안 하고 싶은 게 없어요. 그래서 담다 보니까 10개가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거 하나씩 소개를 하는 게 무의미한 것 같고,
얼마 전에 이 미니백 대란이 있었어요. 이게 진짜 없어서 못 샀거든요. 잡화류를 정말 잘하는 것 같다는 느낌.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닥터마틴입니다. 갑자기 제가 부츠에 꽂히는 바람에 아무래도 가을 겨울에는 부츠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부츠는 비싸니까 조금 헤리티지가 있는 걸 사서 오래오래 신자 이런 마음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닥터마틴의 버지니아 14홀로 담아놨고요. 근데 닥터마틴은 발이 아작난다는 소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길들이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 이거는 신어보고 살려고 아껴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더 콜디스트 모먼트. 여기도 하트를 누르다가 포기했어. 여기 바지들도 막 너무 잘하고 잡화들도 잘해서 인스타그램 구경하는 맛이 있습니다. 더 콜디스트 모먼트 단독 wishlist 청산 영상을 블프 기간 내에 롱폼으로 한번 쪄보겠습니다. 다음은 도프셉입니다. 여기가 옛날부터 무스탕 잘한다고 되게 유명했던 브랜드예요.
근데 이번에 잉화님이 도프셉 한번 입으니까 여기가 난리가 난 거야.
원래 제 쇼핑몰 멜팅 픽셀에 진짜 스테디셀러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진행을 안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난 다시 찾아야 되잖아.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릴 만한 무스탕을. 그중에 첫 번째로 발견한 게 도프셉이었다. 다음으로 담아둔 것은 디시즈 네버댓 제품들입니다.
제가 요즘 패턴에 빠졌다 그랬잖아요. 근데 camo나 호피 이런 거는 벌써 조금 너무 트렌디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주목하고 있는 패턴은 도트라든지 아니면 조금 에스닉한 패턴들, 셰르파 플리스 자켓, 패딩도 약간 빈티지한 패치워크 느낌 나는 이런 거 같이 담아뒀고, 패딩 조끼도 완전 빈티지한 스트라이프 무늬 들어가 있는 제품들로 담아뒀습니다. 다음으로 담아둔 브랜드 뚜오미오라는 브랜드고요. 비오트에서 이거 한번 소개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정도로 진짜 신생 브랜드인데 브랜드 정리를 너무 잘해요. 그중에 제일 예뻐 보였던 스커트 팬츠 담아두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 라라폭스입니다. 여기 진짜 유니크한 브랜드거든요. 그중에서도 이 꽃무늬 패딩이나 아니면 이렇게 타이 티셔츠 이런 거 좋아하실 것 같아서 담아두어 봤습니다. 뭔가 유니크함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브랜드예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라케이크입니다. 요즘 여기가 바지를 너무 잘해. 카모 트레이닝 팬츠도 있고 십자가 이렇게 박혀있는 트레이닝 팬츠도 있고요. 한쪽에 트랙 이렇게 있는 트레이닝 팬츠도 있는데, 아, 여기가 디자인은 예쁜데 퀄리티가 생각보다 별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여기는 정말 내가 생각한 것 그 이상으로 잘 플레이를 해줘가지고 재구매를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러프넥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부츠의 50% 이상은 러프넥 부츠입니다. 수제화이기 때문에 통굽이라서 무겁긴 하지만 진짜 발에 착 맞아 들어간 느낌이 너무 좋아요. 작년부터 스멀스멀 의류를 하는데 트렌드의 중심에 있는 카테고리들을 러프넥만의 색깔들로 잘 풀어내는 그런 행보를 보이더라고요. 이 가죽 자켓이랑 퍼 자켓이 너무 유니크하고 예뻐가지고 하트 눌러놨습니다. 로우타이드라는 브랜드 소개를 드릴 건데요. 가죽 코트랑 트렌치 코트 이런 것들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한번 같이 들고 와봤습니다. 그중에서도 이거 하객룩으로 입으면 딱 좋겠는데 했던 플레어 니트까지 같이 담아봤어요. 로우타이드가 가을 겨울에는 화이트, 크림, 베이지 이런 밝은 뽀용뽀용한 컬러감을 전 잘한다고 생각해요. 다음은 몽벨입니다. 경량 패딩을 정말 잘하는 브랜드가 어디냐 하면은 진짜 찐 산악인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컬러감이 장난이 아니야. 이런 예쁜 개나리 컬러감의 몽벨 패딩 같이 넣어봤어요. 다음으로 담아놓은 것들은 무신사 스탠다드입니다. 우먼에 예쁜 게 너무 많더라고. 여기에 이 트랙 자켓이나 부츠컷 팬츠 그냥 호리존에서 깔끔하게 찍어서 트렌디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 남들이 입은 거 보니까 예쁘더라고. 그냥 무신사 스탠다드에서도 요즘 패딩이나 이런 바람막이류들 플레이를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담아둔 건 문선이라는 브랜드예요. 웬 남자랑 여자가 PKT 이렇게 그냥 입고 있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인플루언서들한테 시딩이나 협찬이 좀 나간 것 같더라고요. 그분들이 입은 착샷 보니까 너무 예뻐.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미세키 서울.
여기서 코트도 예쁜 게 되게 많이 나왔고 뭐 스커트 팬츠, 레그 워머, 바지, 부츠컷, 뭐 니트 이런 거 해가지고 다양하게 많이 나왔는데
막 하트가 몇만 개씩 눌려있더라고. 이거 장난 아닌 거야. 저는 레그 워머로 이번 블프 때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생각을 중입니다.
진짜 여기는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컬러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진짜 무채색 공주들을 위한 브랜드 아닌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세릭이라는 브랜드예요. 털 가방이 이번에 아주 본격적이더라고요. 겨울 느낌 물씬 나서 포인트템으로 좋을 것 같아서 하트 눌러두었고요. 두 컬러 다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진짜 꼭꼭 사고 싶었던 게 셔링 랩후드 가디건이랑 가터 코튼 스커트예요. 이 가디건도 여기 셔링이 마구마구 잡혀있고 입었을 때 여리여리한 느낌 내주기 좋을 것 같고요. 이 밑에 스커트랑 같이 입어준 게 저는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분들이 연출한 거 보니까 스커트로 입는 것뿐만 아니라 top으로도 연출해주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빠질 수 없는 스컬프터. 조금 그런 대중적인 느낌을 더 벗어나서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더라고요. 패딩도 이번에 빠질 수 없는 leopard 패딩과 체크 패딩 나왔고요. 제일 사고 싶은 건 이렇게 아까 말했죠. 이런 쿠션 느낌의 가방 푹 써줄 수 있는 trooper hat이라고 여기에 막 털 막 달려있고 제가 노스페이스 제품으로 하나 있는데 이거는 camo 패턴의 브라운 털인 거야. 담아놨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아옵트. 체크 스커트라든지 그리고 벨트백 이런 걸 너무 잘해서 제가 주의 깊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기본 티가 하나 있더라고요. 스트랩 주렁주렁한 느낌으로 아우터 안에 입어주면 레이어링하기 되게 편한 기본템이지 않을까. 다음은 I don't wanna sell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여기 바지 진짜 너무 잘해요. 그중에서도 가을 겨울에 입기 좋은 스웨이드 팬츠로 선택을 해봤고요. 여기가 벌룬 핏이 그냥 벌룬 핏이 아니라 진짜 장난 없는 벌룬 핏을 전개를 하더라고요. 핀턱도 확실하게 들어가 있고 컬러감도 많아서 이렇게 저장해뒀어요. 다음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제가 이 브랜드랑 꼭 한번 광고를 해보고 싶어요. 아, 이거 우리 뽀송이들도 진짜 좋아할 텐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귀여운 햇님 모양 이렇게 그려져 있는 집업이랑 바지들 몇 개 저장을 해뒀어요. 근데 비니도 예쁘고 뭐 아우터도 예쁘고 여기가 못하는 게 없더라고. 다음은 알뜨알레라는 브랜드고요. 여기도 슬라우치 부츠가 있어서 하나 넣어놨어요. 요건 좀 광택감이 있고 loose socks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조금 더 유니크한 일본풍 옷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음 소개할 브랜드 에즈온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가 원래 쇼핑몰이었거든요. 근데 요즘 브랜드로서 전개를 정말 잘하고 있더라고요. 경량 패딩이라든지 스트라이프 니트, 그리고 여기에 진짜 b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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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er인 이 가방까지 같이 넣어두어 봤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엑스톤즈라는 브랜드인데요. 귀여운 워머가 있어서 저장을 해뒀어요. 근데 제가 원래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건 엑스톤즈가 아니라 엑스톤즈 우먼이에요. 와이드하고 유니크하게 막 전개를 하면서 살짝 일본 빈티지풍? 여기도 러그를 하나 저장을 해뒀고 너무 유니크한 그래픽 들어간 바지들도 많았고 trooper hat이라든지 스트라이프 집업, 매니악할 수 있는 제품들을 잘 전개를 해나가는 브랜드인 것 같아서 영상 한번 만들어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빠질 수 없는 LCDC TM이라는 브랜드. 이번에는 제가 체크 미디 스커트를 하나 저장을 해놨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 제품들을 가지고 코디를 막 예쁘게 할 때 더 그 구매 의욕이 막 당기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잘 보고 있는 분이 벨라 우영님이라는 분이거든요. 꼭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브랜드는 LMC. 요즘 너무 잘하는 브랜드들이 많다 보니까 잠깐 잊고 있었어. 근데 너무 귀여운 장갑을 발견했지 뭐예요. 그다음에 테디 fluffy 비니. 제가 이런 귀 달린 귀여운 느낌의 비니 잘 안 좋아하는데 착샷이 귀여워서 하나쯤 있으면 <laughs> 언젠가 쓰지 않을까. 바로 여기 LEEY. 부츠라든지 팬츠 그리고 카드 지갑 등등해서 몇 개 담아두어 봤습니다. dress up하고 leopard 지갑이나 부츠 예쁜 거 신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비슷한 느낌으로 잘하는 데가 오도어. 여기도 진짜 센 언니 느낌 잘해가지고 그중에 바지를 저장해놨어요. 블랙 프라이데이 때 제발 할인해주세요. 그 다음에 OI라는 브랜드. 그중에서도 작년 패딩 대전에 1위를 휩쓸었던 그 바로 경량 패딩. 그거에 이제 흰색 버전 제가 담아두었고요. 아, 여기 바지를 <laughs> 너무 잘하더라고요. 특이한 그래픽 포인트가 빵빵 들어가 있는 아니면 패턴감이 가득한 그런 바지들이 많으니까요. 경량 패딩 구경하시면서 바지도 같이 구경해보세요. 다음은 오클리입니다. 안경이나 선글라스 이런 걸로는 많이 접해봤는데 신발은 제가 처음 봤는데요. 특히나 잘 찾아볼 수 없는 이 펌킨색, 이거 하나 있으면 완전 그냥 그 룩 끝장 아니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오헤시오. 우리 뽀송이들이 이런 귀여운 미소녀 일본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도트 패턴이라든지 플라워 패턴, 뭐 자가드 이런 걸 잘해요. 이번 겨울에 충분히 즐겨도 절대 아쉬움 없겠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원더비지터. 그래픽 자체가 재밌어서 어떤 롱 슬리브, 어떤 반팔을 시도하더라도 하나쯤 있으면은 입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티셔츠가 아닐까. 여기 패턴감 있는 뭐 패딩 조끼나 후드나 이런 거 다 잘하니까 만약에 이런 알록달록한 느낌이 내 취향이다 하시는 분들은 원더비지터 하트 눌러두시고 앞으로 계속 소식 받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월터 익스페리먼트인데요. 고프코어의 약간 진심이야. 그 중에서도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것은 요거. 패딩방이 너무 예쁘더라고. 여러 가지 디테일들 굉장히 신경 쓴 느낌이라서 입으면 귀엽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희라는 브랜드의 팬츠인데요. 여기가 100% 내 깔이다 이렇게 할 순 없어. 왜냐면 저는 조금 맨에 가깝게 입는다면 유희는 약간 걸에 가까운 그런 무드의 브랜드거든요. 근데 가끔 여기서 제 심장을 저격하는 옷들이 나옵니다. 바로 이 팬츠처럼. 제가 또 이런 백멜란지 컬러감 좋아하거든요. 약간 흘러내리듯이 와이드하게 입어주면 코지한 느낌으로 잘 연출해주기 좋겠다 싶어가지고 담아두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이스케이프 프롬이라는 브랜드고요. 여기에 데님백 담아놨어요. 조거 팬츠나 후드 같은 거 그런 그래픽 플레이를 좀 잘 하더라고요. 되게 강렬한 느낌으로. 그래서 하나 있으면 뭔가 아쉽지 않게 포인트템으로 잘 써나가겠다. 다음은 빠질 수 없는 인사일런스 우먼이에요. 인사일런스 우먼의 코트, 아우터 이렇게 담아놨었는데 레더 블루정 지금 품절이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재입고가 안 되면은 아쉬운 마음이지만 러프넥으로 <laughs> 가시면 됩니다. 인사일런스는 잘하는 게 따로 있어. 바로 코트예요. 이렇게 툭 떨어지는 미니멀한 핏의 코트를 정말 잘하고 만약에 이렇게 어른스럽고 툭 떨어진 미니멀 말고 완전 박시하고 휘적휘적 케이프 두른 망토 느낌의 코트 원한다 하면은 트리밍버드로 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킨츠라는 브랜드가 논패킹이랑 콜라보해서 낸 신발이 있더라고요. chunky하고 귀여운 느낌으로 잘 나오더라고요. 이거 진짜 따뜻해 보여서 일단 하트 눌러놨습니다. 아까 말했던 트리밍버드 지금 나오네요. 가디건이라든지 기본템 그리고 여기 바지랑 랩 스커트 이런 거 다 잘하니까 그런 것들 다 담아놨고 그리고 제가 꼭 이거는 한번 마련해봐야겠다 생각한 게 결혼식 필살기템 같은 <laughs> 느낌으로 너무 단정하면서도 안 단정한 블라우스가 있더라고요. 블랙 컬러로 여기다가 그냥 스커트 하나 툭 걸쳐주면은 잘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파르티멘트 우먼입니다. 애증의 파르티멘트 우먼. 애증이지만 아직 애가 더 커요. 왜냐면 옷이 예뻐. 후드 니트 집업인데 별 모양이 이렇게 쇽쇽 들어가 있고 사실 제가 롱스커트랑 니트 집업을 같이 입는 걸 좋아해요. 근데 이 코디가 내 마음을 저격했어. 다른 컬러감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브라운이랑 조금 고민 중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헬로 선라이즈의 후드티 소개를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헬로 선라이즈의 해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 팔꿈치 부분에. 여기는 가격대가 좀 있지만 퀄리티로서 저한테 실망감을 준 적이 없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한 번쯤 경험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의 방대한 wishlist를 털어봤는데요. 이 중에 어떤 걸 wishlist 청산 내돈내산을 할지 여러분들 한번 기대를 해주시면서 이번 무진장 블프 저와 함께 즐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